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삼백팔십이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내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이 벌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내 지켜주시리. 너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민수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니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 주실 것을 구하면서 자신이 두 번째로 이 십계명 돌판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 반포하셨던 그 말씀을 구체적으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는 무턱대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에 대해서 하셨던 말씀에 근거하여서 그 말씀하신 하나님의 성품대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것을 구하였던 겁니다. 이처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기도를 드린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얻고 멸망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coughs> 신앙의 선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를 드렸고 그 기도의 응답을 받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술관원으로 있으면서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고 그곳에 남아있는 동포들이 환난당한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셨던 그 말씀에 근거하여서 이스라엘 회복을 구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그 말씀이 무엇이었느냐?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을 돌이키시고 너희, 너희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리니 네 쫓겨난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다. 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느냐? 그는 성공적으로 예루살렘 성을 중건함으로써 이스라엘의 회복의 기틀을 마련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의 황무함이 마치리라 하셨던 그 말씀에 근거하여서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무릅쓴 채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결과 그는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예루살렘의 회복에 관한 소식은 물론 메시아 탄생에 관한 소식과 세상의 종말에 관한 소식까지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 말씀에 근거하여서 한 기도야말로 참으로 능력 있는 기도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결코 헛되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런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리기를 원한다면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상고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확실히 믿고 그 말씀에 근거한 기도를 드릴 때에 우리는 그 누구의 어떤 기도보다도 더욱더 능력 있는 큰 능력을 발휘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십팔 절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악과 과실을 사하시지만 형벌받은 자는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그 죄악을 갚으시되 자식의 삼, 사대에 이르기까지 철저하게 갚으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그 인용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자비로우신, 자비로운 분이신 동시에 공의로운 분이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용서받을 죄악 그리고 용서받지 못할 죄악을 나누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어떠한 죄악은 하나님의 자비에 의하여서 용서받을 수가 있지만 또 어떠한 죄악은 하나님의 공의에 의하여서 결단코 사하심을 얻지를 못하고 반드시 그 죄악에 합당한 형벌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의 자비에 의하여서 용서받을 수 있는 죄악과 하나님의 공의에 의하여서 반드시 형벌을 받아야만 하는 그 죄악의 기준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그 죄를 회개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곧 아무리 큰 죄악이라 할지라도 그 죄를 뉘우쳐서 회개하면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으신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지만 아무리 사소한 죄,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그 죄에서 떠나지 않는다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죄를 벌하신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회개하지 않는 자를 용서하는 것은 결코 인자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의를 굽히는 것이요 죄악을 용납하는 것일 뿐입니다. 인자함이란 오직 죄를 뉘우치고 그 죄를 미워하며 그 죄에서 떠난 자를 용서할 경우에만 해당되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여러분들도 성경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결코 어느 곳에서도 죄를 뉘우치지 않는 자를 용서하리라고 그렇게 용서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를 회개하지 않는 자를 용서하라는 것을 요구한 적이 없으십니다. 심지어는 이 땅에 그 누구보다도 인자가 많으신 예수님께서도 교회의 권고조차 듣지 않는 그런 죄인에 대해서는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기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무조건 죄를 용서하는 것만이 사랑이요 인자함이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죄를 지적하고 밝히 드러내며 그 죄에서 떠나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요 인자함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무조건 용서하고 덮어주는 것만이 사랑이고 인자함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여 그 죄를 돌이키라고 권고할 줄도 모르고 또 다른 사람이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것을 받아들일 줄도 모르게 되었습니다. 형제의 마음이 상할까봐 두려워하여서 그가 계속해서 죄를 짓는 것을 용납하는가 하면 또 누군가가 죄를 지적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라고 권고하면 오히려 이것은 사랑이 없는 것이고 다른 사람 판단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정죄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는 점점 공의로운 진리가 사라지게 되었고 죄악이 더욱더 만연하게 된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계속해서 이처럼 인자함이라고 하는 명목으로 교회 안에 만연한 죄악을 용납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인자함의 의미를 바로 깨달아서 진정한 의미에서의 인자함을 나타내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공의로운 판단을 무시하고 무조건 용서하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의 인자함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오직 냉정한 공의에 바탕을 둔 인자를 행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의와 인자가 교회 안에 함께 서게 될 때 우리 교회는 비로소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모세는 자신을 원망하여 배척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죄를 위하여서 간절한 중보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며 순종하였던 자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멸시하며 대적하였던 그 패역한 자들을 위하여 기도를 한 겁니다. 이런 모세의 모습은 오늘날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만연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에게 과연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줍니다. 즉, 진정한 사랑이란 상대방이 나에게 호의를 나타내며 좋은 관계를 유지할 때뿐만 아니라 비록 나를 실망시키고 심지어는 배반할지라도 결코 포기하, 포기되, 그렇게 포기되지 않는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진실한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며 대적하는 자들까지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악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한다 하셨음에 아버지 하나님 깨달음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 아버지 진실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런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리기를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 가운데 깨달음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확실하게 붙잡고 그 말씀에 근거한 기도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어떤 기도보다도 큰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개하지 않는 자를 용서하는 것은 결코 인자함이 아니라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무조건 용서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이 인자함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죄를 지적하고 밝히 드러내며 그 죄에서 떠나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고 인자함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형제들이 또 주변에 있는 이웃들이 수많은 영혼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는 것을 용납하지 않도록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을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권고함으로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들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인자함의 의미를 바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진정한 의미에서 인자함을 나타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공의와 인자가 교회 안에 함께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있게 하여 주셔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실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시 저희들 때로는 우리를 괴롭히며 대적하는 자들에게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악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는 놀란 능력을 발휘하는 자들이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가정이라고 하여서 언제나 계속해서 흔들림이 없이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없음을 고백을 합니다. 저희들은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믿음이 좋을 때도 있고 믿음이 떨어질 때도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우리 가정들 그렇게 믿음의 굴곡 가운데에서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명문가로서 믿는 자들 중에서도 본이 되는 그런 믿음의 가정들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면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강건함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믿지 않는 영혼들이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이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가정들 모두가 믿음이 고루 성장하고 굳게 세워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고 귀한 사명 감당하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마다 아버지 하나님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며 수많은 문제와 갈등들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지극히 사소한 것이지만 우리 하나님 말씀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깨끗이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랜 시간 동안 투병하고 있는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모양의 그 질병 가운데에 노출되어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생사화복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연약함을 강건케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의 권능의 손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친히 안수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육신의 연약함에 질병되는 모든 요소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깨끗이 치유되고 강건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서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강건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에 귀한 사명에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 그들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사 병든 영을, 아버지 죽어가는 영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향하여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무너졌던 신앙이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동안 잊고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셔서 평생토록 주님을 배반하거나 주님께서 주님과 멀어지는 영혼들 더 이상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랜 시간 동안 침체 가운데 있었던 이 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살아 움직이는 귀한 놀라운 은혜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먼저는 기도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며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할 때에 귀한 놀라운 역사를 이 교회를 통하여서 펼쳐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의 종을 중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먼저 우리가 준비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아버지께서 주신 그 사명, 성령께서 이끄신 대로 친히 우리 모두가 감당하는 가운데 놀라운 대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불타는 복음의 열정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이 지역을 변화시키고 민족을 복음화하는 데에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제단의 새신자들, 개신자들, 장기결숙자들이 몰려나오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그들 모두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 가운데에 평생토록 주님을 예배하며 쓰임받을 준비된 영혼들로 삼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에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